5월 19일 월요일입니다. 누가복음 21장 말세의 징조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십시오. 성경을 1에서 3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첫 번째, 가난한 과부의 헌금. 1절 2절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헌금함에 헌금을 넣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 장면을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마도 제자들을 교육하기 위해서였을 것입니다. 나팔 모양의 헌금함에 동전이 들어갈 때 소리만으로도 헌금하는 사람의 부를 측정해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두 렙돈은 현재로 2,000원 정도에 해당하는 적은 금액입니다. 부자와는 반대로 찰랑 소리 한 번으로 끝이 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4절입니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과부가 헌금한 두 렙돈의 물질적 가치는 미미하지만 희생의 크기는 무한합니다. 과부는 생계를 유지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전부를 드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외형적으로 많고 적음이 아니라 각자의 형편에서 우러나오는 온전한 헌신과 믿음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두 번째, 말세의 징조. 어떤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이 얼마나 아름답고 훌륭한지 떠들자 예수님은 성전 건물이 황폐해지며 무너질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6절입니다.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제자들이 걱정이 되었는지 언제 그리고 어떻게 발생할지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종말의 징조와 환난 그리고 재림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8절입니다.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말세가 되면 여기저기서 자기가 속한 교회만이 구원받은 교회라는 이단들이 난무하게 됩니다. 세계 곳곳에 자칭 예수라고 하는 자들이 판을 치게 됩니다. 한국에도 이런 사이비들이 왜 이리 많을까요? 더욱 심각한 것은 사이비들은 건물도 화려하게 지어 사람들의 주목을 끕니다. 말세의 징조들입니다. 말세가 되면 이러한 징조들이 더욱더 강하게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이럴수록 정신 똑바로 차리고 진리이신 예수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더욱더 말씀에 열심을 내고 진실하게 기도해야 합니다. 미혹의 영을 구분할 수 있는 영성을 구해야 합니다.
10절 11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말세에는 종교적 미혹이 있을 뿐만 아니라 사회와 국가의 혼란이 넘치게 됩니다. 난리와 난리 소문, 전쟁, 이러한 사회적인 혼란이 가중된다는 것입니다. 요즘 세계를 바라보십시오. 전염병과 전쟁의 소문은 날이 갈수록 더 많이 들리고 더욱 잔혹해져 갑니다. 이런 전쟁과 사회적 혼란이 많아질수록 말세에 가까워졌다는 것을 우리 크리스천들은 깨달아야 합니다. 이럴수록 우리 크리스천들은 깨어서 이 세계의 구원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더 많은 영혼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위해서 더욱더 전도와 선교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적어도 우리의 가정은 구원받아야 할 것이 아닙니까? 마태에 의하면 이러한 환란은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야 끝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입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나마 희망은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보호하실 것이고 끝까지 인내하는 자에게는 구원이 있을 것입니다. 18절 19절입니다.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세 번째, 가장 큰 환란. 20절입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 멸망에 따른 언제를 말한 것일까요? 두 가지 관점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로마에 의해 예루살렘이 멸망당하고 성전이 파괴된, 즉 AD 70년경을 말합니다. 요세푸스는 이때 포위 기간 동안의 참상을 생생하게 묘사했습니다. 도시 전체가 살인, 기근, 심지어 식인행위로 황폐화되었고 약 110만 명이 사망했다고 기록했습니다. 둘째는 종말의 때를 의미합니다. 문맥상 종말의 때로 해석하는 것이 더 적합해 보입니다. 어느 정도의 환란이 임할지에 대해 이렇게 기록합니다. 27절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렇다면 종말의 때, 즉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워질 때 우리 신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예수님께서는 징조에 대해서는 매우 정확하게 예언하셨고 지금 그 예언대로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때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계십니다. 단지 주님은 이러한 징조를 보고 때가 가까이 왔음을 깨달으라고 하셨습니다. 31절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징조를 보고 때를 파악해야 할 뿐만 아니라 종말에 대한 크리스천들의 태도에 대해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36절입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아시고 항상 깨어있으라고 때를 감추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이 언제인지 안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충 살다가 그때에 잠깐 정신 바짝 차리면 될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말세의 성도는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많은 크리스천들이 구원을 예수님 영접하면 거기가 종착역으로 생각하는데 잘못된 이해입니다. 예수님 영접한 것은 구원의 시작점에 불과합니다. 요한 웨슬레가 말한 구원은 성화의 단계를 거쳐 완전의 단계까지 이르는 것을 온전한 구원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의도가 순수한가? 나의 신앙이 현실 속에서 날마다 거룩하게 살려고 몸부림치는가? 이것이 바로 늘 깨어있는 신앙이 아닐까요? 이렇게 날마다 늘 깨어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종말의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태도입니다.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종말의 신앙, 말세의 때의 신자의 태도입니다. 말씀 요약 및 적용입니다. 이 말세의 때에 전심을 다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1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 월요일 욥기 19장에서 21장까지 말씀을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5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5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주중 기도의 시간은 새벽 6시부터 밤 10시까지입니다. 편안한 시간에 나오셔서 정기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루 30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